네, 안녕하세요. 가든 디자이너 오경아입니다. 2월 말에는요, 그 정원의 첫 시작이라고 봐야 되고요. 할 일들이 사실상 아직은 그 꽃이 화려하게 많이 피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봄이 아닌가 보다 싶겠지만 정원엔 이미 봄이 와 있고요. 그리고 정원에서 가장 할 일이 많은 시기이기도 합니다. 저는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요, 저희 집에 여기 아치가 있는데요. 새로 만든 이 아치에 제가 장미 덩굴을 올려서 이 꽃을 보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미 가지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지금 엉켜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제가 작년에 전지를 해 주었는데 그 사이에 또 올라온 것들이 있어서 제가 작년 가을에는 전지를 하지 않고 이 시기에 2월 말 정도에 전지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덩굴장미 관리하는 거를 또 전지하는 모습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보여도 드리겠습니다. 줄기가 여러 개가 올라올 수 있잖아요. 그 여러 개의 줄기를 얼마나 아름답게 이렇게 올리느냐, 이게 중요하고요. 이렇게 메인 줄기가 있으면 메인 줄기에서 다시 옆으로 가는 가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이 간격을 보통은 한 15cm에서 20cm 정도로 봐요. 그 사이에 줄기는 사실은 잘라주셔야 이게 골고루 공평하게 나오는 거거든요. 지금 제가 한번 보면서 자를게요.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, 지금처럼 이렇게 죽은 애가 있어요. 죽은 가지는 당연히 잘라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병든 가지도 상태를 보시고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은 저는 여기에 지금 요 하나가 남아 있는데요. 요거랑 요 두 개가 너무 바짝 있다 싶으면 저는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없애버릴 거거든요. 그럼 요게 남아요. 두 가지가 올라와 있어요. 그 중에 저는 지금 현재 얘를 자르고 여기 꽃눈이 이쪽에 있거든요. 제가 여기를 자르고 나면 이런 방향으로 갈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살려두고 요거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눈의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. 제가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 지금 눈이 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클 거거든요. 그럼 이게 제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에요. 이런 줄기는 옆으로 이렇게 보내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묶어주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이게 끈으로 또 묶어서 길러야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비벼대면서 서로 여기에 상처를 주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지금 분명하게 자리를 잘 잡아줘야 돼요.
이렇게 묶어주면 여기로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해주는 거고요. 요것도 서로 이렇게 부벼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. 네, 지금 전지를 올해를 위해서는 끝내놓은 상태예요. 아까 보셨던 거에 비해서 여기 밑에 이 잔재를 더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. 되게 많이 잘라진 형태예요. 장미 같은 경우는 사실 전지가 굉장히 중요한 식물 중에 하나예요. 전지를 잘 해주시지 않으면 매년 같은 양의 꽃을 보기가 어려워지시고요. 점점 점점 잎은 무성해지는데 꽃은 나오지 않는 그런 증상이 생기고, 아니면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는 증상도 생기고 그래요. 전지의 시기는 일단 2월 말 정도도 충분히 괜찮고요. 아직은 그 싹이 튀어나오기 전이거든요. 이때 괜찮고요. 아니면 가을에도 잎이 지고 그리고 꽃도 다 진 상태에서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여기 가까이 좀 보시면은요, 제가 이렇게 한 15cm에서 20cm 간격으로 줄기를 남겨 놓았어요. 여기에서 다시 잎이 나오고 꽃이 나오는 그런 형태로 자라게 될 겁니다. 중간에 보면은 이미 여기 잘라 놓은 상태를 보시면 살아있는 것도 있지만 이미 줄기가 이렇게 죽어 있는 경우도 많아요. 이런 거는 그 아래 하단에서 잘라 주셔야 여기서 다시 힘을 받아서 새로운 순이 나와서 잘린 바로 밑에서 아주 강하게 줄기가 나올 거거든요. 그러면 저는 요거를 다시 오래 붙잡아서 아치 형태로 돌리는 형태로 할 거예요. 이미 굵기가 너무 커지거나 나이를 많이 먹은 그 장미 가지의 경우에는 이게 굽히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꺾여버리거나 줄기가 아니면은 상처를 입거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요. 새 순이 나오면 새 줄기는 굉장히 연약해요. 그리고 잘 휘어지기도 하고요. 요럴 때 여기 아치 형태로 모양을 잡아주셔야 돼서 끈으로 다 묶어서 리딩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장미가 키우기가 좀 쉽지는 않아요. 굉장히 좀 까다로운 식물인데요. 장미는 장미 외에 다른 식물과 같이 혼재돼서 자라는 걸 싫어해요. 장미만 자랄 수 있는 그런 땅이면 가장 좋아하는데요. 지금 현재 여기 갈대가 자연스럽게 들어와 버렸어요. 그러니까 그 옆에 심어졌던 장미가 죽어버리는 현상이 생겼어요. 이런 증상이 있을 정도로 장미 자체가 다른 식물과 혼재되는 걸 싫어하니까요. 장미만 별도로 이렇게 키워주실 수 있으면 딱 좋고요. 이렇게 까다로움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인들이 장미를 좋아하는 이유는 장미가 그 어떤 식물보다도 꽃의 크기가 크고 그리고 색상이 없는 색깔이 없을 정도로 화려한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정원의 하이라이트 식물로 사랑을 받습니다. 그래서 까다롭지만 키워주시면 또 꽃도 어떤 종은 좀 아주 이르게도 피는데요. 거의 한 5월에서부터 늦은 11월까지도 그때까지도 계속 지속적으로 꽃을 피워주는 식물이어서 굉장히 좋은 정원의 하이라이트가 되는 식물입니다. 잘만 관리해 주시면 좋은 식물이 될 겁니다.